여러분이 하는 MBTI 검사, 과연 검사만 하면 진짜 나의 유형을 알 수 있는 걸까요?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정식 MBTI 검사를 통해 나온 결과라도 그 결과가 자신의 진짜 유형이라고 말할 수 없는데요. 그렇다면 진짜 나에게 딱 맞는 유형은 어떻게 찾는 것일까요? 나의 최적 유형이 궁금하다면? 정식 MBTI 검사를 통해 나올 수 있는 검사 유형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말 그대로 검사 결과로 나오는 검사 결과 유형, 두 번째로는 검사 결과 유형을 바탕으로 해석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유형을 결정하는 최적 유형, 마지막으로는 각 유형의 주기능, 부기능, 열등기능의 역동을 살펴봄으로써 진정한 자신의 유형을 알아볼 수 있는 참유형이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세 가지 유형 중에서 최적 유형을 찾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 전에 한 가지 알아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대부분의 피검자는 검사 결과 유형이 최적 유형과 일치하지만 열 명 중 두 명에서 네 명은 검사 결과가 최적 유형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또한 이런 경우 대부분 네 가지 선호 지표 중 세 가지는 동일하고 한 가지가 다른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럴까요? MBTI 검사는 자기보고식 검사이기 때문에 다양한 변수가 존재하고 이에 대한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이에요. 응답자는 업무의 요구와 자신의 선호 사이에서 혼란을 겪을 수도 있고 부모님의 기대와 자신의 선호 사이에서 선택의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감각 S를 선호하는 가족 내에서 자라난 직관형 N은 감각을 사용하는 것이 학습되어서 그것에 맞게 문항에 응답할 수 있죠. 또는 위기 상황이나 급작스러운 상황 같은 불안한 상황에서 MBTI 검사를 진행하면 정확한 결과를 가져오기 어려워요. 그리고 회사에서 실시하는 경우 왠지 모르게 정답이 있을 것만 같은 기분이 답변에 영향을 주게 되죠. 마지막으로 MBTI 유형에 대한 개인적인 선입견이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내향형 I는 소심하다, 인식형 P는 게으르다라는 편견을 가지고 응답한다면 자신에 대해 더 정확한 결과를 받기가 어려워요. 이러한 여러 가지 이유로 정말 자신에게 딱 맞는 최적 유형을 찾기 위해서는 검사 결과 유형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나의 최적 유형을 찾아가는지 어세스타 MBTI 전문가님이 최적 유형을 찾은 사례를 통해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어세스타 박보민 선임연구원입니다. 저는 이천십삼 년도에 MBTI 일반 강사 자격증을 취득한 이후에 기관이나 회사에서 직장인분들을 대상으로 MBTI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MBTI 검사를 천구백구십팔 년에 엠엠틱 초등학생용 검사를 시작으로 해서 지금까지 총 아홉 번 정도 했던 것 같고요. 초등학생 때 이엔에프피 나오고 이제 고등학생 때 아이에스티제이 나오고 난 다음에 대학생 때까지 항상 검사하면 아이에스티제이가 나왔었고, 제 성격에 대한 의문을 풀고자 네, MBTI 전문가 과정을 들었고요. 그 과정을 들으면서 아이엔에프제이라는 유형이 새롭게 나타났고 그때 시기가 이천십삼 년도였습니다.
음, 저도 그 부분에 굉장히 결과가 놀랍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찬찬히 다시 프로파일을 보니까 S랑 T의 선호 분명도가 다 이렇게 명확하지가 않은 수준이었어요. 좀 한 문항 정도 체크를 다르게 하면 그 유형이 바뀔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선호 분명도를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했었고, 아이엔에프제이가 모여있는 그 조에서 조 활동을 했었는데 제가 아이에스티제이로 활동을 했을 때는 뭔가 어, 나는 이 상황에서 이렇게 생각 안 하는데 라고 하는 그런 의문이 많이 들었지만 아이엔에프제이 집단에서 활동을 했을 때는 저랑 생각하는 방식이라든지 흔히 말하는 마음의 습관? 이런 상황에서는 나는 이렇게 해요 라고 하는 부분이 정말 절친을 만난 것처럼 바로바로 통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때 바로 봤던 책인데, 네, 이 책? 네, 유형 설명 있는? 유형을 하나하나 보니까 맞죠. 일을 할 때 좀 지나친 완벽주의 성향을 보이는 가능성도 있고 상처받기 쉬운 공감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문장 하나하나들이 좀 제가 힘들어했을 때의 저를 설명하는, 또 모호해서 제가 저를 설명하지 못했던 그런 문장이 여기에 있어서 아, 이렇게 보면 진짜 아이엔에프제이가 맞지 않나라는 확증을 했고, 어, 저에 대한 설명, 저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명쾌해졌다고 할 수 있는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특히 스트레스 상황에 있었을 때 보이는 반응이라든지 대처 방안 이런 것도 많이 힌트를 얻고 있고요. 또 최적 유형이 아이엔에프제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대인관계도 아, 이런 특성이 나랑 안 맞아서 내가 지금 불편해하고 있구나. 또 여기에 맞춰서 나의 장점, 나의 특성을 잘 발휘하는 일이 뭘까라는 생각도 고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전문가 인터뷰를 통해서 최적 유형을 찾은 사례를 알아봤는데요. 계속 바뀌는 나의 유형이 궁금했거나 좀 더 정확한 나의 유형을 찾고 싶다면 정답은 최적 유형입니다. 여러분도 더 정확한 자신의 최적 유형을 찾아보세요.